오늘 2025년 1월 13일 월요일입니다. 지금은 전도할 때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요한복음 4장 27절에서 42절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 이런 기사를 보았습니다. 비개신교인 1094명에게 종교에 대한 호감도를 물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1094명 중에 14%, 한 100명 정도, 100명 남짓 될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많이 개신교의 호감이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는 불교 52.9%, 천주교 48.5%, 원불교 17.9%에 이어서 네 번째에 해당하는 호감도, 쉽게 말하면 꼴찌라고 합니다. 또한 이 개신교도에 대한 신뢰도를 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어본 결과 10명 중 6명이 개신교인을 신뢰하지 않는다고 했고, 그 이유를 왜 개신교를 신뢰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개신교인들의 부패와 지나친 독선, 차별과 혐오 발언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참 느끼고는 있었지만 또 이렇게 이 기사를 보니 씁쓸하고 참 암담하구나, 이런 현실이 암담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신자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하는 것이 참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이런 상황 때문에 아예 복음 전하는 일을 포기하다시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때문에 교회는 계속해서 위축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계속해서 존폐 위기를 맞고 있는 상황이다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위기 상황에 있는 우리에게 또 우리 교회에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할지에 대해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호감도가 역대 최악이고 또 교회에 대한 신뢰도가 불교나 원불교보다도 못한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을까요? 먼저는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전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자야말로 복음을 전하기에 아주 부적절한 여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인은 남편이 다섯이나 되는 여인이었습니다. 이러한 남편이 다섯이나 된다는 것은 아주 부도덕한 행실, 부도덕한 삶으로 이렇게 사람들에게 여겨졌고, 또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신뢰를 완전히 잃은 상태였고, 그 수가 동네의 사람들 중에 누구도 이 여인의 말을 신뢰하거나 또 들으려고 하는 사람은 없는 그런 그야말로 바닥 상태인 그런 상황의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자신이 말하기도 전에 자신의 과거를 다 알고 다 알면서도 이 남편이 다섯이나 되고 온 동네 사람으로부터 부정하게 여겨지는 그런 여자라는 것을 알면서도 자신을 먼저 찾아와 주시고 또 만나 주신 예수님, 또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물동이를 버려두고, 우리 28절에 나오는 것처럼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 사람들에게 가서 이렇게 내가 만난 이가 그리스도다 하면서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놀랍게도 이 문제 많고 부도덕한 여인을 만나주신, 또 만나주신 그분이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말했을 때에 30절에 보시면 놀랍게도 사람들이 이 여인이 전하는 말이라고 해서 무시하고 또 듣지 않는 것이 아니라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비록 우리 믿는 자들의 위상이 땅에 떨어지고 사람들의 신뢰가 사라졌다 할지라도 우리가 할 일은 내가 만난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내가 만난 예수님, 나의 인생을 아시는 예수님, 또 나를 만나주시는 그 메시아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잠잠하지 말고 담대하게 힘을 내어서 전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저함 없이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복음, 즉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복음 전도자를 통해서 놀라운 복음 전파의 역사를 이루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처지나 형편을 너무 생각하지 말고 누가 우리의 말을 들을까? 누가 우리 믿는 사람들의 모임에 올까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할까 여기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우리가 만난 예수님 그리고 우리가 만난 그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힘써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주님께서 또 이렇게 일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둘째로 보면 이렇게 교회에 대한 호감도나 신뢰도가 역대 최악인 이 시대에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 우리의 주변 사람들도 복음을 듣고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5절에 보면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제자들이 보기에는 이 사마리아 지역은 복음을 들을 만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 아니고 이 사마리아 지역 사람들은 상종하지 못할 사람들이고 구원받지 못할 사람들이다. 이런 마음이 이 제자들뿐만 아니라 당시 유대인들은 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특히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거시고 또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알리시고 또 그 여인은 이렇게 동네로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을 또 예수님께로 인도해 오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그렇게 나온 사람들이 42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믿는다고 하죠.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사마리아 사람, 상종 못할 사람, 또 민족의 정체성을 지키지 못한 사람, 구원받지 못할 사람들이라고 여겨졌던 그런 사마리아 사람 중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상의 구주라고 고백하고 또 믿게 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삼위 하나님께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신뢰도와 호감도가 땅바닥에 떨어진 오늘도 이 시대에도 사람들이 예수님이 세상의 구주이심을 알고 또 믿고 고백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시고 또 그래서 그렇게 역사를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마리아의 수가 동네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믿게 되기를 원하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 시대의 사람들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또 알고 믿게 되기를 이렇게 원하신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부르심의 교회에서도 상황들이 오늘날의 여러 교회들처럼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올 한 해 우리가 휘어져 추수하게 된 이 우리의 주변 이웃들을 바라보면서 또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힘차게 이 복음 전도, 말씀 전도를 이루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사마리아 여자를 통해 수가 동네에 일어난 영적 부흥이 오늘 우리를 통해 우리 교회 가운데도 불일 듯 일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교회를 통해서 구원 얻는 영혼들이 더욱 많아지도록 우리가 힘을 내어서 또 복음을 전하고 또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소망 가운데 나아가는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간 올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